스페인어로 배우는 해외 셀럽 스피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원스쿨 스페인어 강사 예씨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함께 만나볼 오늘의 셀럽은요, 바로 이분이에요. 누구시죠? 맞아요. 빌 게이츠죠. 마이크로소프트 설립자, 미국의 유명한 사업가죠. 자, 여러분 우리 빌 게이츠 오늘 우리에게 어떤 한마디를 남겨줄까요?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릴 적 저는 많은 꿈이 있었고 그 꿈의 대부분은 책을 많이 읽을 기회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한마디였습니다. 자, 여러분 책을 읽는 거의 중요성, 그것이 내포되어 있는 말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책 읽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요 단어 및 표현들 잘 기억해 주세요. 출발! 자, 여러분 꿈이라는 단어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책을 읽다라는 요 단어도 제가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어디 어디에 원인이 있다라는 그 표현도 함께 챙겨주셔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꿈, 그 다음 잠, 졸음 요런 뜻을 가지는 단어는 스페인어로 el sueño, el sueño라고 한답니다. 자, sueño라고 하는 단어 체크 잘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 갑니다. 나왔네요. 어디 어디에 원인이 있다 라고 할 때는요, 여러분 요거를 사용해요. Deberse a. 전치사 a를 활용하는 거죠. Deberse a. 요것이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는 제가 본문에 들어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Muy bien, 좋습니다. 그 다음 갑니다. 사실이라는 단어도 쓰일 거예요. 사실 스페인어로 hecho, el hecho. 좋습니다. 마지막. 자, 우리가 읽다라고 할 때는요, leer 아니죠. 어떻게 읽죠? Leer. 다시 한 번 더 leer 라고 하는 이 동사까지 여러분 자 확인을 해봤고 우리 이거 들고 이제 우리 스피치 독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tuve 잘 봐주세요. 이거 동사 원형 tener죠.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tuve 단순 과거 시제로 지금 바뀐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었대요. 뭐를요? Muchos sueños. 많은 꿈들을 내가 가지고 있었어요. Cuando era niño. 내가 어렸을 때. 자, 여러분 era 동사 원형 ser 동사죠. 네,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나는 많은 꿈들을 갖고 있었어요. 이렇게 여러분 해석이 되겠고요. Y 그리고 creo que 나는 뭐뭐라고 생각한다라는 뜻이죠. 자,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은요. Una gran parte de eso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있죠? Gran. 여러분, 이 gran은, gran은 grande라고 하는 그 형용사에서 온 거예요. 근데 이 grande라고 하는 이 형용사가 단수, 그 단수 명사 앞에 오게 되면은 여러분 de가 딱 탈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gran이라는 형태를 가지는 거죠. 그러면 보세요. Una gran parte de eso. 그것의, 그것의 큰 부분, 고로 그것의 많은 부분이. 자, 그 다음 갑니다. Se debe a. 요게 바로 여러분 deberse a 이것이 활용이 된 겁니다. 어디에 원인이 있는 거래요? Hecho. 사실이죠. 어떤 사실이요? De que tuve la oportunidad. 내가 기회를 가지고 있었다는 그 사실. 어떤 기회예요? De leer mucho. 책을 많이 읽을 기회를 가지고 있었다는 그 사실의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여러분 요렇게 우리 매끄럽게 독해를 해보면 되겠네요. Muy bien, 좋습니다. 자, 여러분 흐름 잘 보이시죠? 제가 앞에서 알려드렸던 단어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흐름과 구조 눈에 들어오는지 여러분 잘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의 한마디. 빌 게이츠가 이렇게 말을 했네요. 어릴 적 저는 많은 꿈이 있었고 그 꿈의 대부분은 책을 많이 읽을 기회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빌 게이츠의 오늘의 한마디였습니다. 스페인어로 한번 확인을 해보죠. Tuve muchos sueños cuando era niño y creo que una gran parte de eso se debe al hecho de que tuve la oportunidad de leer mucho. 오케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을 건데요. 여러분과 저와 같이 우리 읽어보도록 하죠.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출발합니다. Tuve muchos sueños cuando era niño y creo que una gran parte de eso se debe al hecho de que tuve la oportunidad de leer mucho. 오케이, 여러분 빌 게이츠의 오늘의 한마디였습니다. 여러분, muy bien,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